전체적인 얼굴이 단아함 그 자체다. 자연스러운 미소와 눈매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사로잡고 매력이 넘친다. 관상에서 최고로 치는 3등분으로 나누어 봤을 때 1대1대1의 황금 비율을 가진 얼굴로 이마의 초년운, 눈과 코의 중년운, 입과 턱의 말년운에 있어 삶이 비교적 평탄하고 길한 관상이로다. 이미 10대의 가수로 데뷔해 대한민국 톱스타의 자리에 올랐으며 현재는 연기자로 함부로 애틋하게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모두가 잠든 사이에도 꿈속에서 그녀를 찾게 만드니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스타로서의 입지는 탄탄대로겠구나. 또한 눈 밑에 애교살은 얼굴에서 밝은 생기를 불어넣고 있으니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만들 비장의 무기로, 관상에서 애교살은 자녀운을 보는 곳으로 혼인을 하면 복덩어리 자녀를 낳을 현모양처 상이로다.